다 같이 묵도 드리심으로 6월의 마지막 3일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의 요새시여 반석이여 피할 바위시여 구원의 뿔이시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여, 우리의 인간 성사 흥망성쇠를 주장하시는 하나님, 6월의 마지막 3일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믿음으로 주님 앞에 드릴 때 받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양곡 드리네 장혜영 권사님 우리 대표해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바로 제가 죄인입니다. 널 믿으소서. 주여 주여 내 말 주여 죄인 오라 하실 때 아버지 날 믿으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기도합니다. 자복하고 회개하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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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 아버지 주여 날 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왔어요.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귀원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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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 아버지 우리의 말을 들어 주옵소서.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나 만복 근원 예수시여, 만법 근원 예수시 위로하소서, 위로하소서. 유리 진과 같으시니 주여 한번 고백드립니다. 주여 주여 내 말지 아버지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나 아버지 죄인이 바로 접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 중간에서 서 있는 이 날에 하나님을 뵙기 위하여 우리 저희들 이 교회에 모였습니다. 너희는 거룩한 제사장이요 택하신 족속이라고 하신 주님, 저희들을 세상에서 특별히 지명하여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녀로 삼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저희들이 모였사오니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게 하시며 저희들의 모든 입술에서 울려 퍼지는 찬양이 하나님께 열납되는 찬양이 되게 하시며 저희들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몸 찬양과 모든 율동과 예배의 첫 시간과 끝나는 모든 순서가 하나님께 많이 오직 집중이 되게 하시며 자기를 자랑하고 사람들에게 자랑하기 위한 그런 찬양과 예배와 설교가 아니라 오직 저희들이 이 찬양을 드리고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새 사람을 입어서 세상에서 소금이 되며 빛이 되는 그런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매일매일 저들이 먹고 자고 마시며 성장할 때마다 저희들이 주님께 가까이 가며 거룩하여지고 모든 일에 참되며 모든 일에 선하며 모든 일에 진실하며 모든 일에 사람들에게 덕이 될 만하며 하나님께 영광 될 만한 그런 행동과 말로서 살게 하여 주시고 가정에서 본이 되게 하시고 사회에서 본이 되게 하시고 어디를 가든지 칭찬받을 만한 그런 아버지의 자녀로서 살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께 폐를 끼치는 저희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런 불효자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도 저희들이 남에게 상처 주는 말을 했거나 행동을 한 일이 있으면 이 시간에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앞으로 더욱더 저희들이 입술을 주장하여 주셔서 말이나 행동이나 조심하면서 살 수 있게 해주시고 모두가 주님 오시는 날 들림받고 휴거받아서 하나님의 거룩한 신부로서 천국 백성이 되게 하시며 천년 왕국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드려지는 저희들의 모든 예배 주님 받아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이 시간 은혜 나누기를 소망하는 말씀은 열왕기상 1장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장 53절까지 있는데 너무 길므로 우리가 열왕기상 1장 첫 문단까지만 봉독하겠습니다. 1장 10절까지만 봉독합니다. 열왕기상 1장 10절까지만 눈으로 쫓아갑니다.
열왕기 상 1장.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그의 시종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 주 왕을 위하여 젊은 처녀 하나를 구하여 그로 왕을 받들어 모시게 하고 왕의 품에 누워 우리 주 왕으로 따뜻하시게 하리이다 하고 이스라엘 사방 영토 내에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던 중 수넴 여자 아비삭을 얻어 왕께 데려왔으니 이 처녀는 심히 아름다워 그가 왕을 받들어 시중 들었으나 왕이 잠자리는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때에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50명을 준비하니 그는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요 용모가 심히 준수한 자라. 그의 아버지가 네가 어찌하여 그리 하였느냐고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 아도니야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하니 그들이 따르고 도우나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선지자 나단과 시므이와 레이와 다윗의 용사들은 아도니야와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도니야가 에느로겔 근방 소헬렛 바위 곁에서 양과 소와 살찐 송아지를 잡고 왕자 곧 자기의 모든 동생과 왕의 신하된 유다 모든 사람을 다 청하였으나 선지자 나단과 브나야와 용사들과 자기 동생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더라.
네, 열왕기상 1장 10절까지만 봉독했습니다. 기도드립니다. 열왕기상 1장을 중심으로 다윗 왕의 후계자 솔로몬에 대해서 우리가 피차 배우고 느끼며 그 상황을 통하여 우리도 깨닫고 회개하며 이 시대에 적용하여 믿음의 자녀답게 직분자답게 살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6월하고도 이제 26일, 27일이 되었습니다. 6월은 엊그제 우리 어제 6.25 행사라기보다 6.25 발발이 74년 전 얘기입니다. 그 당시 태어났던 분들이 만 74세예요. 75세라고 해요. 그걸 6.25 동이라고 합니다. 해방동이는 45년생, 올해 우리 나이로 만 79, 80세. 오늘 사무엘 상하에는 다윗에 대해서 많이 나오고 있죠. 이제 사무엘 상하를 지나 오늘 열왕기상은 다윗이 이제 늙었습니다. 많이 늙어서 이제 기력이 없어서 이불을 덮지 않으면 춥다, 추움을 느끼는 노년 시대 됐을 때 수념 여자, 젊은 여자를 그에 가까이 해드리자라는 그러한 내용이 나와요. 옛날에는 어마어마했어요. 우리가 업적이 뛰어난 세종대왕 후궁들이 많았습니다. 자녀가 20몇 명이 아니에요. 수십 명이 넘어요. 세종대왕. 세종대왕이 그래도 50세는 좀 넘게 살았죠. 많은 여자를 거닐었기 때문에 왕들이 그 옛날도 70세, 100세, 80세 살아야 되지만 일찍 대부분 40대, 50대에 다 세상을 유명을 달리한다 그러죠. 세상을 떠나는 것. 오늘 열왕기상 1장은 다윗 왕이 말년에 벌어진 반란 음모와 솔로몬 왕이 계승에 대해서 기록되고 있어요. 솔로몬 왕, 그 아들이 이제 왕을 계승하는 내용이 오늘 열왕기상 1장 내용입니다. 그에게는 아리따운 수넴 여자를 아비삭의 여자 아비삭의 수종드는 수종이 필요했습니다. 주위에서 이제 권해주는 거예요. 다윗이 힘도 없고 노인인데 나라 일을 잘하게 젊은 여자를 옆에다가 이제 대우를 해주면서 자리를 해줬죠. 나라의 정세는 뒤숭숭한 상태였고 앞날을 걱정하는 무리들과 왕위 계승에 대해서 서로들 이제 복잡한 이해관계가 있었어요. 우리나라도 그럴 때가 많이 있었죠. 세종대왕이 죽고 문종을 세웠는데 문종이 몸이 약해 일찍 죽어서 단종을 10살 안팎의 아들을 또 왕으로 세웠는데 그의 삼촌 숙부가 수양대군이 그 아들을 강원도 저 영월 쪽인가 어디에서 사약을 받기 위해서 세상을 떠나게 하죠. 그래가지고 세조가 되지요. 수양대군이에요. 쉬운 말로 세종대왕의 작은 아들인데 문종 동생인데 문종이 일찍 죽고 문종의 아들 단종이 어린 왕 위에 올라갔다 그걸 찬탈해서 숙부되는 삼촌이 수양대군이죠. 대군은 왕족을 얘기하는 거예요. 군은 대군보다는 좀 낫죠. 왕족, 귀족, 왕족, 왕가문에 속하지만 그 혈통, 주요 혈통은 아니죠. 그거는 군이라고 그래요. 군. 대군은 그 왕의 형제들.
우리 국가적으로 그러한 여러 상황이 있는데 오늘 다윗의 넷째 아들 아도니아가 무슨 뜻이에요? 우리 아도니아랑 좀 다르죠. 아도니아를 중심으로 군부의 무리들이 함께 반란의 음모를 꾸미게 돼요. 다윗의 아들은 이제 아버지를 반란을 일으킬 준비를 합니다. 그들은 친교와 식사의 기회로 여러 가지를 모이면서 친교하는 척하면서 역적 모일 음모를 만드는 게 오늘 열왕기상 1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한편으로 선지자 나단과 브나야의 용사들과 밧세바는 다윗에게 아도니야 왕자의 반란 음모를 당신의 넷째 아들 다윗 왕의 넷째 아들 아도니야가 역적을 꾸미고 있습니다라고 요단과 나단과 브나야라는 사람은 다윗에게 그거를 다 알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도니야 왕자의 반란 음모를 자세히 고발해 줌으로써 밧세바는 다윗 왕에게 옛 맹세를 하루빨리, 밧세바가 누구예요? 밧세바.
우리아의 아들, 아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나중에 왕이 돼서 솔로몬을 낳죠. 처음에는 그 낳은 아이가 죽게 되죠.
네.
그랬다가 이제 솔로몬의 어머니인데, 이 밧세바는 다윗 왕에게 옛 맹세를 하루빨리 시행하라고 간청합니다. 뭐냐? 이제 왕을, 나의 자녀를 왕으로 세워달라는 그러한 간청이었겠지요. 오늘 사무엘 열왕기상 1장을 통하여 우리가 첫 번째는 다윗의 넷째 아들 아도니야가 반란을 일으킬 준비를 한다는 것을 알아야 되고, 두 번째는 다윗 왕은 정시로 솔로몬의 왕위 계승을 선포하게 돼. 그럼에도 근저 그 밧세바의 말을 듣고 그걸 옛 언약 생각을 하면서 오늘 열왕기상 1장 22절에 보면 30절에 보면은 이제 왕위 계승을 솔로몬에게 선포합니다. 그 내용이 오늘 열왕기상 1장 30절이에요. 1월 30일에 하는 게 아니라 1장 30절에. 따라서 다윗은 제사장 사독과, 이름이 많이 나와요. 다윗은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불러서 솔로몬 왕의 취임식 명령을 내려, 야, 솔로몬을 이제 내 후계자로 세우는데 너희들이 절차 예식을 준비하거라 라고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즉 제사장 사독이 성막 가운데서 기름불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으니 이미 양각나팔을 불고 모든 백성이 솔로몬 왕 만세를 부릅니다. 이제 대세는 솔로몬 쪽으로 가는구나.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대통령이 이제 2년, 2년, 3년 넘어가면 다음 대통령이 누굴까를 대비해서 이 사법부도 이렇게 복지부동이라고 그러죠. 복지부동. 마음대로 선고를 내리지 못하고 혹시 이 거시기가 대통령이 되지 않나 해가지고 겁내고 있대. 우리 국가적으로도 지금. 따라서 아도니야 왕자와 함께 하였던 무리들은 혼비백산으로, 아도니야가 반란을 일으키려고 했는데 솔로몬을 왕으로 탁 이렇게 세워버리니까 아도니야 그 그 무리들은 혼비백산을 한 거죠. 놀라는 거죠. 이제는 우리는 틀렸구나 하는 내용이 오늘 열왕기상 1장이에요. 다윗 왕의 축사를 듣게 된다. 솔로몬은 나라 위에 앉았다는 건 이제 왕자의 자리에 앉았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다윗 왕이 축사를 보내게 돼요. 축사라면 어떤 분은 자기 얘기를 다 하고 그러는데 축하도 하면 앞으로 잘할 것을 기대하면서 칭찬해 주는 게 축사입니다. 뭐 가축집도 축사라고 그러는 사람이 또 있죠. 귀신을 쫓아내는 걸 축사. 그런 축사가 아니라 축사는 축하의 말. 축하의 말 하는 데 와서 본인 설교한다든지 장황하게 해가지고 5분, 7분, 10분 넘어간다든지 그건 축사가 아니에요. 축사는 교회 설립하는 세상 일도 설립하면 개업하면 축하인데 하나님 일이기 때문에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이 단체, 이 선교회, 이 교회가 잘 될 것을 믿고 축하합니다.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꿋꿋이 밀어나갈 것을, 인내하고 나갈 것을 미리 축하합니다. 그게 축사예요. 우리 인생 속에 서로 좌우앞뒤 한번 축하 인사 나눈다. 시작!
축하합니다. 찬양 자랑을 축하합니다.
찬양으로 영광의 축사. 찬양도 축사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축하 드려가지고 찬양, 우리 달란트라, 탤런트야 원래. 우리가 TV 탤런트라고 그러죠? 탤런트가 달란트예요. 우리 마태복음 24, 5장에 나오는 거 달란트, 재능이라는 거예요. 재능 기부. 우리가 어디 가서 아, 나 사례비 안 받아서 받았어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린 달란트를 기부하고 왔어 이래야 돼. 나의 잘난 달란트를 내가 오늘 금액으로 치면 10만 원, 50만 원, 100만 원도 되나 그냥 기부하고 왔어.
아멘.
그래야 되는 거야. 그렇죠?
아멘.
가끔 사례비를 받아 나 차비 좀 받았어 10만 원. 택시 타도 되지만 그냥 나 그냥 전철 타고 버스 타고 이거 귀하게 사용하면 되니까. 나의 달란트를 오늘 우리 하늘샘교회 수요예배 겸 우리 또 27 새벽 예배 끝나고 우리가 오늘 하늘샘 선교방송으로 찬양과 워십과 기타 여러 가지 재능이 있는 대로 현정의 사모는 뭐 우쿨렐레를 할 수 있으면 뭐 간단한 거를 하면 좋겠습니다. 여기다 놔서 먼지 끼는 것보다는 뭔가 연주를 해야 먼지가 달아나죠. 드럼 위에 먼지가 끼면 안 됩니다. 드럼은 소리가 크기 때문에 땅땅 치면 저건 청소하는 건데. 그래서 아도니야 왕자를 집으로 돌려보내게 돼. 이제 아도니야가 이제 수포로 돌아가. 내가 반란을 일으켜서 왕이 돼보고자 했는데 안 되니까 오매하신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졌습니다. 솔로몬이 왕의 자리에 있기 때문에, 올라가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진리의 영원함의 경외를 표합시다. 하나님이 한번 약속하신 것은 끝까지 이루어져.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놓기 때문에 그렇지 하나님 우리 끝까지 견인해 가셔. 내가 힘들고 넘어지고 역경 환난에 빠져도 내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으면 하나님 우리를 끌고 가시는 거예요. 견인해 간다.
차가 고장나면 견인차가 보험회사에서 그냥 벼락처럼 달려오는 거. 아주 탁 고리 걸어가지고 견인해 가요. 견인해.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견인해 가시죠. 날 견인해 주세요. 오늘 밤, 오늘 새벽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나 좀 견인해 주세요.
아멘.
나 하나님 앞에 붙들림 받게 해주세요. 이렇게 자기 모션도 잡아보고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해서 오묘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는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섭리, 하나님이 간섭하고 우리를 다스린다는 얘기예요.
아멘. <laughs>
섭리.
아멘.
섭리와 경륜, 경륜. 하나님의 우리의 인도하심에 따라 우리는 그 길을 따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요, 나라의 지도자, 정권의 후속자를 위하여 기도드리길 원합니다. 하나님께 의뢰하길 원하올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이 시간 짧게 기도드리고 나라를 위해서 20대 국회 듣자 하니 엉망인 것 같죠? 여당 입장에서 야당이 엉망이죠. 그렇지만 야당이 보면 또 여당하고 협력을 안 합니다. 각 위원회가 많이 있어요. 13개 이상 있습니다. 법사위, 그걸 상임위원회라고 그래요. 원래라는 건 없지만 야당에서 국회의장을 하면 여당에서 법사위원장을 하는 거예요. 그걸 관례라고 그래요. 관례. 근데 한쪽에서 다 하게 되니까 무리가 있다는 거예요. 내일, 오늘이죠. 27일로 치면 새벽 아마 해병대가 뭉쳐가지고 여의도로 국회 앞으로 진격하겠다는 겁니다. 예비역들이 세상 말로 놀래고 한 글자로 쫄고 있는 국회 안에 있는 친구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국회의원을 위해서 그래도 밉지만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북녘땅 동포 다 회개하고 핵과 미사일 발사를 중지하고 생산 중지하며 전쟁을 발발을 정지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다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3만여 선교사님, 저희와 같이 하늘샘교회 같이 열악한 주님의 교회, 세계열방 찬송교회, 한영교회, 사랑교회, 요단교회, 권능교회, 영광교회, 한사랑교회는 조금 크지만 한사랑교회, 소망교회 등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젊은이들 결혼하고 자녀를 낳을 수 있도록 믿음의 이세를 키워나갈 수 있도록 우리 하늘샘교회 7월 27일 날 열악하니까 찾아가는 여름성경학교 공원 놀이터로 나갈 것입니다. 7월 27일 날 준비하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집의 문제, 거처의 문제를 기도하는 분, 이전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 분들, 결혼의 문제를 놓고 배우자를 위해 나는 이 남자한테 배우고 이 남자는 이 여자한테 배우자. 그래서 반려자 아닙니까? 배우자. 오늘은 반려자가 반려견을 데려다 살아. 반려자하고 해서 결혼을 해야 되는데 반려견이 웬 말입니까? 애완견까지도 좋았는데 전에 헌법을 개정 발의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죠. 반려견이 아프면은 5일 동안 휴가 낼 수 있는 걸. 그러면 반려묘도, 나는 개미를 키우는데요. 개미가 아파요. 5일간 휴가 내? 아니란 얘기죠. 사람 위주로 헌법은 돌아가는 겁니다. 국가의 재정은. 이상으로 하고 3만인 선교사님과 교파교단을 위해서 이 부족한 자 7월 1일 월요일 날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서 뼈암 전이 여부 검사를 또 합니다. PET-CT라고, PET-CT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가정을 위해서 장혜영 권사님 가정을 위해서 사부님 직장생활 잘 감당하고 건강할 수 있도록 안전하게 할 수 있도록 따님 직장과 또 좋은 믿음생활 감당할 수 있도록 또 김정현 우리 사역자님 좋은 믿음의 배필, 유수연 사역자님도 믿음의 배필, 현정의 사모 몸 완쾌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기도 찬양 한 곡 부를 동안 세 절만 부르겠습니다. 주여 삼창하고 기도드리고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치고 2부 행사 하늘샘 선교방송 찬양 축제를 하겠습니다. 주여 삼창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연약하고 무디며 우둔한 저희들 이 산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힘으로 믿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능으로 신으로 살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너희 두세 사람이 모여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은 들어주시고 시행하신다고 하신 하나님, 저희들 아버지 우리들이 모여서 주님께 기도합니다.
간구하는 모든 감당하게 도와주옵소서. 국고가 민족 외교를 놀라 의지하소서. 제한공 전략하시옵소서.
아버지 들어주시옵소서.
아버지 개본자 국회정무 전을 의지하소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3일에 국회의원을 붙잡아 주옵소서.
아버지 보시죠. 들으시오.
각 상임위원회가 국민을 위해 국가를 위해 힘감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렇게 성청내 국회의원이 아버지 해병대를 모병함으로 모욕함으로 말미암아 해병대들이 아버지 국회로 올라가서 데모를 하겠다고 합니다.
대적 강동 바라보시옵소서. 김정은의 국민의 국가를 위해 핵가마자 정치를 주변 주 앞에 회개합니다. 주님의 자녀를 3만여 협의회 아버지 우리 교회가 불러주자.
시위를 하겠다고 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심판은 떠나갈지어다.
아버지
공산주의자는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페로 예수페로 예수페 예수페 예수페.
권사님 이재철 권사님, 아버지 최영준 권사님, 이영수 목사의 어머니 홍성일 목사님의 어머니 치매 증세를 될지어다.
주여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아버지 윤석열 대통령 함께 해주시옵시고 우파 정부가 아버지 승리하고 성공하게 해주시옵소서.
조승재 목사의 어머니 치매 증세를 될지어다. 김영동 목사님의 어머니
어브리아리에스케리미 카라바 카라벨라바스케리미 야르이스코
이숙 집사님 치매 증세를 될지어다. 이경화선 이선생 회복될지어다.
베레베레베레베레스케레바라. 모든 교회들 연합하는 교회들 있습니다.
변호진 장로님, 이재롱 성도님, 김영호 장로님, 젊은이들 결혼하며 자녀를 낳을 수 집의 문제, 고체의 문제, 밤의 문제를 꼭 기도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함께 해주시옵소서. 모든 교회들마다 주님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7월 1일 날 오영호 목사님 아버지 암검사로 갑니다.
아버지 의자와 아버지 장양 권사님 의자, 사모님 의자, 따님을 의자와 김정인 장 믿음의 필요로 가져 유선정 의사도 믿음의 필요로 이분의 그래서 7월 대책시대 변현이 검사가 아버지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무 문제 발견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건강 주시옵소서. 온전히 건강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여기에 모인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모든 문제 아시오니 아버지 모든 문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강물 현정의 사모님 붙잡아 여름 성경학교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7월 27일 열암성경학교 아버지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을 준비하게 도와줘. 이원성경 시장을 붙잡아 주옵소서.
함께해 주셔서 아버지 하늘샘교회 주님 함께해 주시옵시고 부흥시켜 주시옵시고 건강 주시고 사모님 목사님 건강 주시옵소서.
믿음을 쓰게 아버지, 2월에 남은 날짜도 무더위와 장마가 오지만 우리 그것을 능가하는 열정적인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자, 주기도문을 먼저 드렸지만 오늘 또 여러 가지 맛있는 과일과 음식으로 정성껏 준비해 오신 우리 집 권사님과 또 헌물 드린 손길 위에 이 시간 기도드리고 먼 길을 또 충성되이 감당하러 오는 우리 사역자들 위해 이 시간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세상에서는 귀하다고 하는 또 물질, 맛있는 과일과 채소, 특이한 감자, 여러 가지 양파 등 또 호박죽 여러 가지 귀한 음식을 가져온 우리 장권사님을 장영권사님을 축복하시고 그 가정 아버지 믿음으로 화평한 가정 되게 도와주옵소서.
네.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이 시대를 깨우는 가정 되게 도와주옵소서.
네.
멀리서 또 머더하지 않고 더운 날씨 worship 찬양으로 율동 찬양으로 또 충성되이 감당하고자 온 김정인 자매를 붙잡으시옵시고 믿음의 배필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유선 또 사역자 찬양 집사님 또 이 시간 귀한 또 물질을 드릴 때 아버지 받아주시옵시고 물질이 없을지라도 감당하여 차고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가 이곳에서 입으로 찬양 축제를 드릴 때 하나님 우리의 달란트를 받아 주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흐뭇하게 받아 주옵소서.
아멘.
우리만 즐기는 것이 아니라 방송을 통하여 많은 영혼들이 회복되게 도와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차고 넘치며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넉넉하며 돌아올 줄 믿사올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